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삼십팔 호 제사 면 기사입니다. 광명시 건강관리도 스마트하게 모바일 헬스케어 참여자 모집. 광명시는 오는 유월 이십육일까지 스마트폰 건강관리 앱을 통해 맞춤형 건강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바일 헬스케어 참여자 여든 명을 선착순 모집한다. 모바일 헬스케어는 혈압, 혈당이 높거나 복부 비만, 높은 중성지방, 낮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등 건강 위험 요인이 있는 시민을 대상으로 모바일 앱, 앱과 이와 연동되는 활동량계, 웨어러블 기기를 이용해 보건소 전문가, 의사, 간호사, 영양사, 신체활동 전문가, 가 여섯 개월간 맞춤형 건강 서비스를 제공한다. 광명시에 거주하거나 광명시 소재 직장에 다니는 스마트폰을 소지한 만 십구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 성인은 참여 가능하다. 다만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진단을 받았거나 약물 복용 중인 사람은 제외된다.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오월 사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광명시 보건소 건강원스톱실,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이 이육팔공 오오구육로 전화 접수하면 된다. 칠월 중 건강검진, 의사상담을 거쳐 대상자 여든 명을 최종 선정할 계획이다. 선정된 대상자에게는 블루투스 연동 활동량계 제공, 삼 회 건강검진, 모바일 앱을 통한 식생활 운동지도 등 스문의 주간 건강관리 서비스가 제공되며 스문의 주 지속 참여자에게는 선물을 지급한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명시 보건소 건강원스톱실, 지역번호 공이 이육팔공 오오구육로 문의하면 된다. 이현숙 광명시 보건소장은 모바일 앱을 통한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로 시민이 자가 건강관리 능력을 키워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밝혔다. 박승원 광명시장 두 차 코로나십구 준비 철저. 박승원 광명시장은 사일 코로나십구 두 차 유행에 대비해 보건소를 중심으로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밝혔다. 박 시장은 이날 월례회의에서 두 차 유행은 지역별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것이라며 생활방역으로 전환하는 시점이지만 이후 감염병 감시 체제를 어떻게 구축할지 보건소를 중심으로 철저히 준비하자고 주문했다. 그는 광명에서 이월 이십육일 첫 확진 사례가 나온 뒤 최근 열두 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지만 두 차 지역사회 감염으로 확산하지 않고 잘 이겨냈다며 밤낮 휴일을 가리지 않고 시민과 공직자가 노력한 덕분이라고도 했다. 위기인 지역경제를 놓고는 민생경제 티에프를 대책위원회로 전환해 각종 대책을 신속히 추진할 것이라며 공공 일자리도 최대한 늘리되 아이엠에프 때처럼 숫자만 확대하지 말고 질과 양을 고루 갖출 계획이라고 말했다. 광명시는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피해 소상공인을 위해 광명시의회와 협의를 거쳐 안정자금으로 점포당 오십만 원씩 지급한다. 또 확진자 방문으로 휴업한 소상공인에게 점포당 최대 이백만 원의 임시휴업 보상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영세 자영업자를 위해 임대료를 인하한 착한 임대인에게 재산세를 최대 오십 퍼센트 감면한다. 이와 함께 지방세 신고 납부기한 연장, 징수 세무조사 체납 처분 유예 등의 세제 지원과 피해 대출 자금 지원, 주정차 단속 시간 연장 등의 지원책도 추진하고 있다. 박승원 광명시장, 재난기본소득 올바른 거래 당부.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재난기본소득, 선불카드 및 지역화폐 가맹점을 대상으로 팔월까지 지역화폐 거래 차별행위 지도점검을 실시한다고 팔 일 밝혔다. 최근 일부 지역화폐 가맹점에서 재난기본소득 사용자에게 수수료 명목이나 물건 값으로 돈을 더 요구하는 등 바가지 요금 사례가 발생함에 따라 광명시는 부당 수수료 요구 및 가격 인상 등을 방지하기 위해 재난기본소득 사용 기한인 팔월까지 지속적으로 지도점검을 실시할 계획이다. 시는 물가 모니터 요원 여섯 명과 관계 공무원 등으로 구성된 점검단을 편성했다. 광명시는 시민 제보 및 조사 등을 통해 바가지 요금 사례를 강력 단속하고 적발 시 지역화폐 가맹점 해지, 신용카드 가맹점 취소, 지방세 세무조사 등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재난기본소득 바가지 요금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겠다며 재난기본소득은 지역경제를 살리는 마중물이다. 높은 시민의식으로 현명하게 소비하고 거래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오월 칠일 기준으로 광명시민 전체의 팔십육 점 칠 퍼센트인 이십칠만 사천여 명이 사백십일억여 원의 광명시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신청을 마쳤다. 광주시 저소득층 한시생활지원비 지급. 광주시는 코로나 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기초수급 및 차상위 계층 육천백사십이 가구에게 총 삼십구억 원의 한시생활지원금을 지급한다. 지원 대상은 삼월 말 기준 기초생계 의료 주거 교육 대상자와 법정 차상위 계층이며 대상자에게는 우편으로 통보해 신청할 수 있게 하고 있다. 신청일은 생년 오부제로 본인 출생연도 끝자리 해당 일의 신분증을 지참, 거주지 읍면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신청하고 광주사랑카드를 수령하면 된다. 이들 가구에게는 관내 전통시장, 소규모 점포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광주사랑카드를 배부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게 된다. 지원금액으로는 생계 의료수급자는 일 인 가구 오십이만 원, 이 인 가구 팔십팔만 원, 삼 인 가구 백십사만 원, 사 인 가구 백사십만 원, 오 인 가구 백육십육만 원, 육 인 가구 백구십이만 원이 지급된다. 또한 주거교육급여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게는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가구 육십팔만 원, 삼 인 가구 팔십팔만 원, 사 인 가구 백팔만 원, 오 인 가구 백이십팔만 원, 육 인 가구 백사십팔만 원이 지급된다. 시는 대상자에게 신청 안내문과 문자를 보내 모두 신청해 지원을 받을 수 있게 추진하고 있으며 방문 신청이 어려운 세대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지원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층의 생활안정과 침체된 지역 경제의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광주시 뇌혈관질환 대상자 통합돌봄 서비스 사업 실무회의 실시. 광주시는 팔 일 광주지역자활센터에서 뇌혈관 질환 대상자 통합돌봄 서비스 사업 실무회의를 개최했다. 이날 회의는 보건복지부 사회적 경제 육성지원 사업 공모의 이 년차 사업으로 최종 선정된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마련했다. 실무회의에는 대표기관인 경기광주지역자활센터와 사. 대한작업치료사협회, 수행기관인 라이프헬스케어, 청년협동조합, 홈케어마스터, 자활기업, 자연광주리, 협동조합, 청보농업회사법인, 사회적기업, 클린광주, 자활기업, 맥스톤스포케어, 사회적기업, 가 참여해 서비스 지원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를 진행했다. 논의 결과 대한작업치료사협회에서는 대상자 신체활동 능력평가, 호더즈 이 점 영 및 일상생활 모니터링을 지원할 계획이다.
또한 이번 사업에서는 사회서비스 플랫폼 구축을 통해 뇌혈관 질환 대상자들에게 운동재활, 가사지원, 식사지원, 주거환경 개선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지역자활센터를 대표기관으로 사회적 경제 조직 간 연계협력, 컨소시엄을 확대해 사회적 경제 육성과 코로나 십구로 인해 침체된 지역경제 살리기에 앞장설 계획이다. 시 관계자는 웰케어 코리아에서 제작한 통합관리 앱 행복 일 호 매니저먼트를 활용해 서비스 영역 간 유기적인 협업과 서비스 품질 향상을 도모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신동헌 광주시장, 민원상담 콜센터 현장 방문. 신동헌 광주시장은 팔 일 광주시 민원상담 콜센터 현장을 방문해 운영 상태를 점검하고 상담사들을 격려했다. 지난 사월 이십팔 일 시범 운영을 시작한 광주시 민원상담 콜센터는 상담 첫날 재난기본소득 문의 등 삼천여 건 이상의 전화문의가 폭증해 대기시간이 길어지는 등 불편이 발생했다. 그러나 상담사들의 적극적인 대처로 대부분의 민원을 담당 공무원 연결 없이 원콜, 원스톱으로 처리해 시민 만족도를 높였다. 신 시장은 콜센터 직원들의 근무 상황을 점검하고 직접 상담 업무를 체험하는 한편 민원 접점에서 근무하는 상담사들의 노고를 격려했다. 아울러 신속 친절 정확한 응대를 통해 광주시민의 불편을 최소화해 광주시 행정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해 줄 것을 당부했다. 한편 코로나 십구 관련 광주시 재난기본소득 지급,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및 프리랜서 지원 등을 비롯해 광주시 생활 전반에 관한 문의는 광주시 민원상담 콜센터 지역번호 공삼일 칠육공 이공공공로 연락하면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다.